예수님의 행적을 주제로 우리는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오늘은 목요일입니다. 목요일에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? 이 그림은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도 잘 아는 그림입니다. 이 그림의 제목은 최후의 만찬입니다. 예수님은 목요일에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가지십니다. 이 그림처럼 말입니다. 식사 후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십니다. 그곳에서 예수님은 슬퍼하시며 기도하십니다. 이제 곧 자신을 잡을 군인들이 이곳으로 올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어떤 기도를 하셨는지 알 수 있습니다. 내 아버지여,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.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. 너무나도 힘든 고난의 잔인 것을 아셨기에 이 잔이 지나가길 원하는 마음도 있으셨지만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의 원대로 해달라고 기도하십니다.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, 이 기도는 우리가 본받을 최고의 기도입니다. 나의 욕심적인 기도, 나의 욕망적인 기도가 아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기도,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, 이 기도를 예수님께서 하고 계십니다. 이 기도를 우리는 본받을 필요가 있습니다. 우리의 기도 생활을 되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이 하고 계시는 기도는 누구를 위한 기도입니까? 어떤 목적을 가진 기도입니까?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을 여러분에게 읽어드리며 오늘의 묵상을 마치려고 합니다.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. 여러분의 오늘을 응원합니다. 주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